열한 시? 아씨, 과제 오늘까지인데. 아니야, 아니야. 한 시간 싹 가능이야. 아직 안 늦었어. 아, 안 되겠다. 잠 좀 깨야겠다. 이럴 줄 알고 몬스터를 사놨지. 타다. 강렬한 에너지를 담은 드링크 몬스터 에너지. 시험 기간이나 과제 같은 거 낼 때 에너지 드링크 굉장히 많이 드시잖아요. 그래서 맛이 굉장히 다양하게 나오는 몬스터 에너지 여섯 가지 맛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시작은 오리지널. 강렬한 파워를 담은 오리지널 몬스터 에너지. 한번 먹어볼게요. 굉장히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다면 살면서 몬스터를 처음 먹어봅니다. 제가 카페인이 좀 안 맞는 몸이기도 하고 그래서 따로 마시는 에너지 드링크가 있거든요. 근데 몬스터 에너지 드링크는 제가 알기로는 합성 카페인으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먹자마자 카페인 효능이 바로 나타난다고? 운동할 때 많이 드시더라고요. 박카스 비타오백 이런 맛이랑은 완전히 다른 결입니다. 입에 남는 맛? 시큼하고 달큰한 맛이 입에 계속 돌아요. 먹을만 합니다. 맛있네요. 맛은 그대로, 당은 제로로 몬스터 에너지 제로 슈거. 다음은 몬스터 에너지 제로 슈가입니다. 요즘 제로 슈가 음료가 진짜 많이 나오잖아요. 당류가 영 그램이네요. 하지만 진짜 영 그램일까요? 음. <laughs> 의도치 않게 맛을 봐버렸고요. 오리지널이랑 맛은 똑같은데 그 제로 특유의 끝에 남는 텁텁한 맛 있죠. 그 맛 싫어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맛은 오리지널 맛이랑 똑같아요. 깜짝 선물 감사합니다. 낮은 칼로리에 가볍고 상쾌한 몬스터 에너지 울트라. 다음은 울트라 제로입니다. 아까도 제가 제로, 슈, 제로 슈가를 먹었는데 울트라 제로 슈가가 칼로리가 더 낮아요. 십사 칼로리고요. 당류는 동일하게 영 그램인데 에리스리톨이 이 그램이네요. 참고해 주시길. <laughs> 안 터지겠지? Yes. 근데 오리지널이랑 울트라랑 뭐가 다른지 제가 잘 몰라가지고 일단 색깔은 울트라는 투명해요. 패키지도 그렇고. 맛있다. 약간 레몬 이런 맛이 오리지널에는 강했는데 얘는 더 깔끔한 맛이네요. 포카리스웨트에 탄산 들어간 느낌? 맛있네요. 망고와 여름의 맛을 담은 몬스터 에너지 망고로코. 다음은 몬스터 에너지 망고로코 맛입니다. 딱 봤을 때 엄청 화려하죠? 이쪽에 해골이 그려져 있어요. 뒤쪽에도 해골이 귀엽게 그려져 있고요. 언제부턴가가 해골이 멕시코의 상징이 됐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보기에는 코코 영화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설명이 잘 적혀 있거든요.
멕시코에서는 매년 할로윈 이후 죽은 자의 날을 기념합니다. 신비한 분위기 속의 메리골드 꽃과 추억들은 떠난 이들을 축제로 이끕니다.
코코네요. 설명만큼 그 멕시코의 맛을 잘 담고 있을지. 오! 망고향.
망고 맛 맛있는데요? 근데 끝맛이 항상 에너지 드링크는 시큼하네요. 하지만 망고 향이 굉장히 향기롭다는 거. 멕시코의 맛, 망고로코입니다. 열대 과일의 맛을 한 번에 담았다. 몬스터 에너지 파이프라인 펀치. 핑크 색깔 패키지에 몬스터 에너지 파이프라인 펀치 맛입니다. 이게 무슨 맛인지 약간 감이 안 와서 검색을 해보니까 패션 후르츠랑 오렌지랑 구아바가 섞인 열대과일 맛이라고 해요. 근데 진짜 웃긴 게 <laughs> 옆에 설명이 써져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파도인 하와이 오아후 섬 노스쇼어 비치 반자이 파이프라인은 매년 겨울 짧은 기간 동안 최고의 파도를 만들어내죠. 그 자연의 위대함에 경의를 표하며 우리는 몬스터 에너지 파이프라인 펀치를 창조했습니다.
하와이 맛인가 봐요. 제가 가봤다는 뜻은 아니고요. 그냥 하와이의 느낌을 한번 이걸로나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에스엠알. 먹어볼게요. 음료도 약간 핑크빛이에요. 못, 못 보여드려서 조금 아쉽다. 이렇게 하면 보여요? 안 보여요? 무슨 맛이냐면 카프리썬 약간 다 섞인 맛, 오렌지 맛, 사과 맛 막 이렇게 있을 건데 그중에 다 섞인 맛, 그거랑 맛 똑같아요. 하와이의 정취가 잘 느껴지는 열대과일의 맛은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전 안 먹을 것 같아요. 못 먹겠어요.
왜 안 받아요?
제가 열대과일을 좀 안 좋아하는 것도 있고 열대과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냥 다 섞인 맛 좋아하는 사람들 좋아하지 않을까요? 이것이 이국의 레모네이드다. 몬스터 에너지 오지 스타일 레모네이드. 마지막으로 오지 스타일 레모네이드 맛입니다. 캔 디자인이 진짜 예뻐요. 바다 같죠? 맛도 과연 바다의 청량함을 담은 레몬의 맛일지. 오! 이게 이거 색깔마다 이거 꼭지 손잡이 색깔이 다른 게 너무 귀여워요. 음! 제일 맛있어. 완전 레모네이드 맛인 것 같아. 아, 이거 맛있다. 오지 스타일 레모네이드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레모네이드 맛은 맞아요. 인삼 추출물이 들어있네요. <laughs> 인삼 맛은 안 나는데 건강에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느낌. 비타민도 포함되어 있는 에너지 드링크니까 저는 오지 스타일 레모네이드 여섯 가지 맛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추천드립니다.
일어나! 너 왜 책상에서 자고 있어?
아씨, 망했다.